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어쨌든 2분의 파이에 홀수 빼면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는 거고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1로 바뀌는 거야. 이렇게.
네.
그럼 얘는 홀수 빼니까 사인이 뭘로 바뀌어? 코사인으로 바뀌는.
코사인.
근데 여기 있는 세타는 무조건 예각으로 간주해. 무슨 각?
예각.
예각으로 간주해. 100도건 0도건 설령 마이너스건 간에. 그럼 여기서 2분의 파이를 간 다음에 쬐끔 갔으니까 사인만 플러스지.
네.
그러니까 원래 있는 사인을 보는 거야. 원래 있는 사인이 플러스다. 아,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구나. 이렇게. 헷갈리면 부호를 먼저 따질 수도 있어. 부호를 먼저 따지면 2분의 파이만큼 갔다가 세타만큼 갔지.
네.
얼사 탄 코 쓴 다음에 사인 사인 똑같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플러스인 거야. 같으면 플러스, 다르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돼? 홀수배니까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어떻게 되겠어? 파이만큼 하고 세타. 그럼 얼사 탄이지.
네.
탄인데 얘는 사니까 다르잖아. 그러니까 다르면 마이너스.
음.
이거는 2분의 파이의 짝수배지. 2분의 파이의 2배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야. 짝수배니까 사인이 그대로 사인 나와 안 나와?
네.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데 그걸 설명 못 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막 애들 헷갈려. 하나 둘 셋 좀만 더. 얼사 탄 코지.
네.
코하고 사이고 다르니까 마이너스. 홀수배니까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오케이.
그 다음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는 어떻게 되겠어? 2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얼사니까 사코 다르니까 마이너스지.
네.
홀수배니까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오케이.
파이 얼사 탄이니까 탄 C 다르니까 마이너스고 짝수배지. 2분의 파이의 2배니까 코사인이 그대로 나와 안 나와?
자, 하나, 둘, 셋 빼기지. 얼사 탄이지. 탄 코사인 다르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지. 홀수배니까 어떻게 돼? 사인으로 바뀌어 안 바뀌어? 이것만 하면 다 이제 배운 거야. 너는 이제 만점 나오는 거야. 응?
네.
좋지? 응? 얼사, 얼사, 사인이 탄, 탄이니까 마이너스고, 홀수배니까 탄젠트 분의 1로 바뀌는 거야.
네.
얼사, 탄젠트. 탄젠트니까 똑같다. 탄탄 똑같다. 플러스다. 드디어. 짝수배다. 그대로다. 그래서 원래 탄젠트라는 거는 어떻게 돼? 아무리 네가 움직여도 있잖아. 저번에 했지. 탄젠트 x equal 탄젠트 감마라 그러면 x는 감마, 파이 플러스 감마, 2파이 플러스 감마 계속 그렇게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파이만큼 더하면 어떻게 돼? 무조건 똑같아.